구 번 한번 풀어보자. 구 번. X의 세제곱, x의 세제곱은 변곡점이 뭐가 되지? 변곡점이 x는 영? 그치? X는 영? 변곡점이 이렇게 되고 삼차 함수가 그려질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그려져? 이렇게 그려지겠지? 자, 여기에서 접점이 여기 있다고 쳐보자. 접점. 이 접점에서 접선을 그어서 접선을 이렇게 그었다고 쳐보자. 그럼 만나는 교점이 하나 있겠지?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서 이 교점이 하나 있다고 쳐봐. 자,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게 삼차 함수의 비례관계를 좀 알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야. 자, 여기에서 이 접점의 좌표를 우리가 x좌표를 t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이게 t가 돼. 여기는 영이었지. 그럼 이 접점하고 접선의 기울기가 같은 이쪽 대, 이쪽에 똑같은 접점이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될까? 그리고 또 만나는 점? 요거 관계가 어떻게 돼? 이 길이를 봤을 때 이 길이 관계가 다 똑같다. 동일하다. 이 삼차 함수의 이 비례 관계를 알지? 그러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t니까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한 칸이, 한 칸의 길이가 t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밑변의 길이는 얼마가 되지? 삼 티가 되지? 자, 여기가 t, t, t 해서 삼 티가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지? 자, 이것도 우리가 하나의 팁이야. 이 접선에 기울기가 있을 거 아니야, 기울기. 기울기가 여기가 t, t 세제곱이니까 삼 티의 제곱이 될 거야. 그런데 기울기라는 것은 밑변분의 높이가 기울기지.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니까 항상 여기는 기울기 곱하기 밑변의 길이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. 이거를 습관화해야 돼, 습관화. 자, 그러면 기울기가 삼 티의 제곱이고 어, 밑변의 길이가 삼 티니까 구 티의 세제곱이 되겠지. 자, 근데 이 빗변, 여기가 P고 여기가 Q였을 때 피큐의 길이가 삼 루트 십이래. 그러면 눈치 빠른 사람 벌써 t가 일이라는 게 보이지? 자, 어떻게 구해? 피타고라스 정리를 여기서 쓰면 되겠지. 음, 구십이, 삼 루트 십의 제곱이 여기가 삼 티의 제곱의 제곱, 그러니까 구 티의 제곱이 되겠지? 자, 그리고 여기는 팔십일 티의 육 제곱. 뭐 이거를 t제곱을 x로 치환해서 어, 방정식을 풀어도 되는데 눈치 빠른 친구는 t가 일이라는 게 바로 보이지? 그래서 여기가 일 일이라는 얘기야. 자, 여기서 우리가 이런 생각도 좀 하자고. 우리가 삼차 함수가 있는데 일종의 어, 비례관계를 아는 건데, 비례관계가 이제 x축하고 평행할 때 이런 것도 좀 하긴 했는데, 일종의 여기가 변곡점이 있다고 쳐보자. 변곡점. 변곡점. 자, 그러면 여기에 변곡점이 있으면은 사실 여기가 극점은 아니고, 자, 선생님이 끈 점을 한번 생각을 해봐.
자, 요런 모양으로 여기서 선생님 그은 거는 이렇게 접하고 여기서 살짝 변곡점을 지나고 또 여기서 살짝 접하고 요런 모양으로 지나간다. 이 생각을 좀 하자고. 어이, 잘못 그렸네. 이렇게 지나간다고? 자, 무슨 말이냐면은 일정 요점에서 접점이 생, 있다고 쳐봐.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이게 접선이지. 이 접선이 만나는 건 이 접선의 x좌표, 그리고 변곡점의 x좌표, 그리고 얘랑 평행한 접점이 여기 존재하지. 그럼 이렇게 그 평행한 접점이 접하는 접점의 x좌표, 그리고 또 만나는 점의 x좌표, 이게 삼 등분이 된다. 일 대 일 대 일이 된다. 응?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이 대 일이 된다. 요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면 삼 차 함수의 접선하고 접점하고 또 다른 만나는 점, 접점이 아닌 교점을 구하는데 매우 유용하다라는 얘기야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한 삼쯤 된다고 치자. 그리고 접점의 x좌표 여기가 오쯤 된다고 쳐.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냐? 이 간격이 지금 이라는 게 보이지? 그럼 여기에 다 이겠지? 그럼 삼에서 이를 빼서 얘랑 기울기 같은 요 접점의 x좌표는 일이 될 거고 이 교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야. 마이너스 일, 일, 삼, 오 요런 관계로 어, 진행된다. 이걸 알면은 이 문제를 푸는데 매우 쉽게 풀 수 있었겠지?